알겠습니다. 그 몸이 아픈 사람 죽을 때 나타난 특징과 저승사자를 피하는 방법은 있을까요?
예. 네. 네. 아, 몸이 아픈 사람 죽을 때 나타나는 특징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. 예, 세 가지를 간단하게 얘기해드리면, 사람이 좋았던 분들이, 막 폭력적으로 나가든가, 뭐 언행을 막 심하게 나간다든가, 갑자기 며칠 돌아가실 거 며칠 안 남기고 막 폭력적으로 나가든가, 진짜 자상했던 인자하시던 분들이 그런 행동을 많이 할 수가 있고요. 또 두 번째로는 또, 옛날 생각들을 많이 해요. 옛날 어머니가 해주시던 음식을 먹고 싶다. 또 옛날에 동심으로 빠져드는 사람들이 많아요. 그리고 뭐 옛날에 어렸을 때, 그러니까 어렸을 때 쪽으로, 그러니까 엄마가 많이 해주신 음식, 그거 먹고 싶다고 하시고, 옛날 그 그리움들이 그 향수처럼 막 밀려 들어와서, 옛날 그리움을, 옛날 얘기를 많이 하시는 분들이 또 있어요. 그리고 또 세 번째로는 내 주변에 신변 정리를 좀 깔끔하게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진짜 돌아가시는 2, 3일 앞둬놓고 갑자기 멀쩡하셔서 내 주변 정리를 싹 해요. 모든 주변 정리를 깔끔하게 정리를 하고, 무슨 통장이 됐건 자기 물건이 됐건 이거 버릴 건 버리라고 다 준비를 다 하시는 그런 준비성을 좀 갖고 계시더라고요. 근데 저승사자를 피하는 방법은 있기는 해요. 그게 대수대명이라고 해서 사람 이제 운명을 조금 연장을 하는 그런 방법인데, 이거는 아무래도 뭐 자세하게 얘기를 할 수 있는 뭐 비법은 아니에요. 이거는 이제 어떻게 상담을 해서 얘기를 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언제든 연락을 주세요. 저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
네, 잘 들었습니다.